안녕하십니까. 수요 예배에 나오신 풍성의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명절을 잘 보내시고 또 주일을 보내시고, 아, 그리고 저희들이 지금 수요 예배에 나와 계신데요. 오늘 우리가 다 같이 힘차게 찬양하고 어, 그리고 나서 기도하고 말씀을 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힘차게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찬양합시다. 큰 박수로 영광 올려드리며 찬양합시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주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할렐루야.
네, 이제 우리 찬양을 열심히 했는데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수요 예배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감사함이 변치 않게 하시고 더욱더 감사, 더 큰 감사가 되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은혜의 은혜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다 같이 다윗 언약과 하나님 나라 첫 번째 시간을 보냈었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화면에 나오는 역대상 십육 장 십사 절부터 말씀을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잘것없으며 그 땅에 객이 되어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또 이 나라에서 다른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아멘. 역대상 십육 장 이십사 절까지 같이 봉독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다윗 언약과 하나님의 나라 두 번째 시간을 저희가 보내고 있는데요. 다윗 왕국하고 아브라함 언약의 연속성이 어떠하냐라고 하는 것을 한 학자가 열심히 연구하셨어요. 스콧 한이라고 하는 성경학자는 이 둘의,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언약하고 다윗 왕국하고 연관이 있다, 매우 연관이 있다라고 하는 게 네 가지 공통점이 있다. 첫 번째는 이 둘 모두 약속의 후손들을 통해서 열방에게 복이 임하게 될 것을 가르치고 있고, 또 이게 신적 맹세가 관여된 약속이라는 거죠. 그냥 뭐 인간들끼리의 생각이나 뭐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하고의 약속이 관여가 된, 그러니까 하나님이 수여하는 형식으로 언약이 맺혀진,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언약도 그렇고 다윗의 언약도 그렇고 다 두 가지가 공통점이 있다. 첫 번째 그렇게 보았고요. 두 번째는 땅, 왕권, 또 열방의 복이 아브라함 언약에서 시작하거든요. 근데 그 아브라함의 언약이나 이, 이 다윗의 언약이 어떤 연관관계가 있느냐면, 아브라함의 언약이 시작이 되었는데 그 언약이 완성된 게 다윗 언약이다. 그러니까 서로 연관이 매우 밀접하게 돼 있다. 이렇게 두 번째 공통점으로 보았고, 세 번째는 아브라함과 다윗 모두 그 자기 자신의 순종으로 말미암아서 신적인 맹세를 잘 수행시켰다. 그러니까 얻어냈을 뿐 아니라 그런 신적 맹세를 잘 진행시켜서 그들의 자손들이 다 언약의 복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공통점을 두 언약이 갖고 있다. 그렇게 또 보고요. 네 번째는 아브라함과 이 다윗은 왕 같은 제사장인 멜기세덱을 목격했던 유일한 증인이라는 거죠. 아브라함도 보았고 또 다윗 왕도 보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 네 가지가 아주 큰 공통점을 갖고 있다라고 스콧 한이라고 하는 학자가 연구해가지고 성경을 연구해서 이제 발표했는데 이게 맞는 말 같아요. 예. 굉장히 그 공통점이 있고, 아브라함의 언약이나 다윗의 언약이 이게 뭐 별개의 것이 아니라 매우 밀접한 하나님의 에, 그 역사의 계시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어, 어, 완성되어 가고 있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국은 결국 아브라함 언약의 연속성상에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사실 그렇게 보면 지금의 우리 현재의 모습에서도 이 아브라함의 언약이 나에게까지도 연속된다라고 하는 것을 아마 느끼신다면 그분은 아마 믿음이 좋은 <laughs> 성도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또한 다윗은 여호와께 드리는 감사의 시를 통해서 아브라함 언약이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임을 인정하고 있다. 그러니까 시편을 통해서 다윗이 많은 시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시를 쓰잖아요. 근데 그 시의 내용들이 그게 너무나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을 택하신 영원한 언약이 지금까지 계속 되어 왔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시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윗 왕국을 세우는 가운데 다윗이 이스라엘 왕으로 즉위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이 그 기업으로 주어졌던 것을 사실 좀 왕국으로서 잘 성취하고 있는 모습이 이제 다윗 왕국 모습이죠. 근데 아브라함 언약의 지상적인 성취, 그러니까 어, 땅을 성취하고 어, 실제로 아브라함의 언약의 그 땅이 에, 완성되는 순간이 이 다윗 왕 때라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아브라함 언약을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으로 인식한 것은 아브라함 언약의 궁극적인 성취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완벽하게 실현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도 내포하고 있죠. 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 왕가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계속되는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하나도 빠지지 아니하고 그 어떠한 역사의 풍파 속에서도 하나님은 놓치지 아니하고 계속 지속하고 계시다. 언약의 연속성상에 있는 이 언약의 대상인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이 다윗 왕국과 아브라함의 언약의 연속성에서 보면 시편 백오 편에 보게 되면 역사시인데 그 역사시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언약으로부터 시작해서 출애굽하고 또 광야 사십 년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고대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서술합니다. 백오 편 일 절 사십오 절까지 쭉 서술하는 게 그게, 그게 뭐 하나님께서 언약을 아브라함하고 하신 것뿐 아니라 지금의 나까지, 지금의 다윗 왕까지 계속 그 약속을 지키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역사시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언약은 영원한 언약이다, 이렇게 확증하고 계신 겁니다. 다윗의 자손, 다윗 계보의 메시아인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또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다윗 왕국과 메시아 왕국의 관계는 하나님의 그런 구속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르게 이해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다윗 언약, 그 다음에 아브라함 언약, 우리 이런 언약들을 다 귀하게 잘 공부하고 배워야 할 요소이지요. 고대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스라엘의 왕국은 다윗의 자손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계승되었죠.
이는 다윗 언약의 약속들 가운데 하나였고 그 약속의 정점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표현은 그가 다윗의 혈통의 메시아로서 이 세상에 오셨음을 의미합니다. 매우 중요한 어, 언약이고 또 그 언약은 꼭 지키는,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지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여태까지 지켜오셨는데 우리가 계속 어, 우리가 약속을 깨죠. 우리가 약속을 깨는 편이에요. 어, 사람들이. 하나님은 결코 그분의 약속을 어기지 아니하고 그 약속을 계속 진행시키시고 완성시켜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우리가 보게 되면 이사야서에서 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나오죠. 근데 메시아가 다윗 왕국의 왕 같은 이로 오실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을 표현해요. 그러니까 다윗 왕 같은 왕으로 예수께서 오실 거다. 그래서 메시아 왕국이 영원한 나라일 뿐 아니라 다윗 왕국이 구속사적으로 계승하고 있는 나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 왕국이 있었고 다윗 언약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메시아의 언약이 완성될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이 다윗 왕국으로서의 이스라엘 왕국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모형이 되는 거죠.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완벽한 통치는, 완벽한 정치는 가장 좋은 사람이 독재하는 거다 그랬잖아요. <laughs> 예, 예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 아, 그 모형을 어, 다윗 왕국을 통해서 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제 다윗 언약과 이 종말론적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어, 또 잠시 생각해 보면, 이런 구속사적인 영속선상에서 볼 때 다윗 왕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통해서 이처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계승하고 승계를 한다. 이로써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는 자신의 생애와 죽음, 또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종말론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통치를 계시하고 있다. 이렇게 학자들은 보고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본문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을 한번 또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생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생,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이 종말론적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기 위해서 말씀을 읽었어요. 아브라함 언약에서 약속된 가나안 땅, 그것은 신정왕국으로 이제 이루어지길 바랬던 하나님의 통치로, 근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종말론적 하나님 나라 안에서 최종 완성을 이제 보게 될 것이다. 다윗의 즉위와 함께 수립된 다윗 왕조 또한 마찬가지로 종말론적 하나님 나라 안에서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 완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요한계시록 말씀인데, 그것이 아브라함의 언약, 다윗의 언약을 모두 다 또 통합적으로 이루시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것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계시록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다윗 언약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을 가졌는데요. 매우 중요한 언약입니다. 또 아브라함의 언약이 하나도 흐트러지지 아니하고 다윗 언약으로 왔고 또 메시아의 언약으로 와서 우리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그 천국에 다 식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언약이 그냥 뭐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계속 역사적으로 우리에게 계속 흘러내려와서 완성되어 왔고 또 지금도 계속 하나님의 약속은 진행 중이다라는 사실에 우리가 감사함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 언약과 하나님 나라 두 번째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다윗 언약이 아브라함 언약으로부터 시작하여 어, 완성되어 가고 진행되어 가고 어, 메시아가 오실 것을 예비하신 귀한 언약 여정임을 저희가 보게 됨을 감사합니다. 그 귀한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 가운데에 저희들도 포함되어 있음에 또한 너무나 감사하고 어, 감읍할 따름입니다. 하나님, 우리 이 부족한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주심에 감사하고 또 그 수없이 많은 언약의 역사들을 우리가 배워가게 하심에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를 어, 정리하고 또 수요일을 마무리하게 하시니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수요 예배 마쳤고요. 또 다음 주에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은, 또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다음 주에 예비되어 있으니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찬양합시다. 큰 박수로 영광 올려드리며 찬양합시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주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할렐루야.